티에스이는 충청남도 천안시에 위치한 측정, 시험, 항해, 제어 및 기타 정밀기기 제조업 업체입니다. 티에스이는 이천이십사 년 사월 이십사일 오후 세 시 삼십 분 현재 전일 대비 약 이십 점 육삼 퍼센트 상승한 육만 사천구백 원에 거래되고 있습니다. 이는 지난 이천이십사 년 삼월 이십오일 대비 약 십오, 팔십구 퍼센트 상승한 가격입니다. 오십이 주 최고가는 이천이십사 년 사월 사일 육만 구천이백 원, 오십이 주 최저가는 이천이십삼 년 오월 십칠일 삼만 삼천팔백 원입니다. 오십이 주간 거래량은 이천이십사 년 이월 십삼일 백이십칠만 건으로 가장 많았으며 이천이십삼 년 시월 삼십일 이만 건으로 가장 적었습니다. 티에스이의 주가는 지난 일 년 전에 비해 약 칠십 점 삼사 퍼센트 상승하였습니다. 지난 한 달간 개인은 이천이백육십팔 주를 순매수하였고 기관은 이만 주를 순매도, 외국인은 이만 주를 순매수하였습니다. 외국인은 이천이십사 년 삼월 이십팔일 가장 많은 구만 주를 순매수하였고 이천이십사 년 사월 오일 가장 많은 칠만 주를 순매도하였습니다. 지난 일 년간 외국인 지분율은 약 이 점 이사 퍼센트에서 약 육 점 팔오 퍼센트로 증가하였으며 최고 지분율은 이천이십사 년 사월 사일 약 팔 점 삼칠 퍼센트, 최저 지분율은 이천이십삼 년 오월 십일일 약 일 점 오구 퍼센트입니다. 최근 사 분기 실적을 기준으로 매출액은 약 이천육백사억 원이며 이천십오 년 천삼백이십이억 대비 약 구십육 점 구구 퍼센트 증가하였습니다. 영업이익은 약 마이너스 일억 원으로 이천십오 년 오억 대비 약 마이너스 백삼십 점 오구 퍼센트 감소하였으며 영업이익률은 약 마이너스 영 점 영육 퍼센트입니다. 순이익은 약 마이너스 사십억 원으로 이천십오 년 이십삼억 대비 약 마이너스 이백육십구 점 팔칠 퍼센트 감소하였으며 순이익률은 약 마이너스 일 점 오오 퍼센트입니다. 티에스이의 주가 수익 비율은 약 마이너스 백칠십칠 점 이육 배이며 지난 이천십오 년 오십팔 점 구이 배에 비해 약 마이너스 사백 점 팔사 퍼센트 감소하였습니다. 주가 순자산 비율은 약 이 점 이사 배이며 지난 이천십오 년 영 점 구일 배에 비해 약 백사십육 점 육팔 퍼센트 증가하였습니다. 알오에이는 마이너스 영 점 구오 퍼센트, 알오이는 마이너스 일 점 이육 퍼센트입니다. 티에스이의 시가총액은 칠천백칠십팔억 팔천육백칠십사만 원으로 상장사 기준 삼백오십삼 위, 코스닥 종목 기준 백사 위, 측정, 시험, 항해, 제어 및 기타 정밀기기 제조업, 광학기기 제외 기준 이 위입니다. 매출액은 이천육백사억 육천이백사십구만 원으로 상장사 기준 팔백삼십칠 위, 코스닥 종목 기준 이백팔십오 위, 측정, 시험, 항해, 제어 및 기타 정밀기기 제조업, 광학기기 제외 기준 삼 위입니다.
영업이익은 마이너스 일억 오천칠백구십칠만 원으로 상장사 기준 천육백오십일 위, 코스닥 종목 기준 구백구십육 위, 측정, 시험, 항해, 제어 및 기타 정밀기기 제조업, 광학기기 제외 기준 십이 위입니다. 순이익은 마이너스 사십억 사천구백구십팔만 원으로 상장사 기준 천칠백육십사 위, 코스닥 종목 기준 천백십삼 위, 측정, 시험, 항해, 제어 및 기타 정밀기기 제조업, 광학기기 제외 기준 십사 위입니다. 통계적으로 일 년 중 오월에 가장 높은 상승률이 예측되며 십일월에 가장 낮은 상승률이 예측됩니다. 시계열 분석을 통한 단기간의 예측 주가는 현재가보다 높을 것으로 예측되며 장기간의 예측 주가는 현재가보다 낮을 것으로 예측됩니다.